방배읍입니다. 문자가 와갖고 잠깐 답장하느냐고요? 송아지요? 가봐야죠. 이제 또 가봐야죠. 한 300만원 정도 하겠죠? 소? 그렇죠. 등급, 시세, 그게 이제 하루에도 널뛰기를 하니까요. 막 비쌀 때는 500만원씩도 했어요. 송아지가. 그 쌀 때는 막 100만원도 안 하고. 예. 소 잘 키우면 요즘에 한 1,500? 1,500까지도 받더라고요. 좀 등급. 그러니까 요즘은 이렇게 기술들이 좋아서요. 대부분 다 2 플러스가 되니까. 그 말 안 듣는 그 소들 있잖아요. 먹이 줘도 잘 안 먹고. 그런 놈들 빼고는 그냥 거의 대부분 다 2 플러스죠. 거의 대부분이 다 등급이. 그 상대 등급이 아니고 절대 등급이라. 그러니까 다 1등 할 수 있는 거지. 예, 그 저 기준치가 있으니까 그 다 1등 할 수 있는 거지. 그러니까 공부를 이렇게 우리나라는 1등이 있어야 하고 꼴찌가 있어야 하잖아요. 그죠? 우리나라는 이렇게 뭐 2등 있고 3등 있고 이렇게. 근데 이제 그거는 소나 이런 것들은 저기 그 등수가 아니죠. 예, 절대평가니까 기준에 맞으면, 그러니까 이제 무항생제라고 하잖아요. 그 항생제가 그 기준치에 미달하면 무항생제가 되는 거잖아요. 항생제가 실질적으로 따지면 항생제가 있는 건데, 그죠? 항생제를 안 맞출 수가 없죠. 다 하면은, 예, 이제 그 기준치에 못 미달하지 않게, 검출이 안 되게끔만 하는 거지. 우리 저 시골에서도 그렇잖아요. 농산물들 출하 2주 전쯤에, 일주일 전쯤에 다 농약하거든요. 아니, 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잖아요. 응? 그렇게 다 농약 하잖아요. 실어다 주죠. 거기서. 실어다 주든지 아니면 실어 오든가. 응? 아니면 뭐 그냥 끌고 오죠 뭐. 세월아 지게 메고 농립 쓰고 가자 하고 <laughs> 한 2박 3일 걸어서 어? 어? 가자 하고. 아니 뭐 송아지 한 마리 사갖고 그냥, 응? <laughs> 우리 저기 우리 박 목사님 한번 또 한번 태워줘야지. 꽃가마, 어? 꽃가마 한번 태워줘야지 이렇게. 어? 예. 네. 예.
예. 그것도 조랑말은 그래도 저기 뭐야 말 잘 듣잖아요. 우리나라 조랑말은. 음. 예. 아, 그 저기 아 그래도 그 조랑말이 그 몽골에서 저기 뭐야 몽골 계열이잖아요. 몽골에서 갖다다가 제주도에다 키운 거니까 옛날에 그 저기 예, 그러죠. 그게 이제 혈통은 아마 몽골 계열일 거예요. 그 몽골의 저기 원나라 때나 이럴 때 그 우리가 말을 키워서 갖다 줬잖아요. 얘들. 예, 되게 웃긴 게 걔네들은 저 짜리몽땅이잖아. 조랑말이잖아 말 그대로. 그 되게 웃기잖아요. 몽골은 그 지구력이 좋으니까요. 몽골은 많이 가야 하잖아. 오래 가야 하잖아요. 막 100km, 200km 막 미친 척하고 계속 가야 하잖아. 근데 그 우마라고죠? 큰 말은 지구력이 없어갖고 한번 뛰고 나면은 뭐 힘이 순간적으로 빠른데 장거리를 못 가잖아요. 그, 맞아요. 응. 아, 예. 음. 그렇죠. 배우겠죠, 승마를. 그게 트럭에다 올려놓고, 그죠? 트, 음, 그거 짝퉁. 그렇죠. 어, 트럭 타고 하잖아요. 선풍기 두 대 틀어놓고. 예, 맞아요. 아, 근데 참, 도착하셨어요? 세, 아, 아, 참, 예. 참, 목사님 네 분은 참, 어? 나들이를 해도 행복하실 것 같아요. 예? 어? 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그 얼마나 행복이에요. 그렇게 같이 이렇게 보낸다는 게 얼마나 행복이에요. 예, 예. 아, 뭐 그 이제 강남에 가보면은 신랑은 겁나게 그냥 일하는데 저기 이렇게 아줌마들 앉아서 이렇게 막 좋은 거 많이 드시더라고. 우리 거래처 가면 그 있잖아요. <laughs> 어, 낮에는 다 어? 아이고 막 이렇게 음, 아, 요즘은 또 술도 못 먹고 얼마나 스트레스가 쌓이겠어요. 아, 남풍세 톨게이트.